진동진! 진동진!
오늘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.
안양, 안양, 부셔버려 심장. 그치, 김정현 옛날에 여기 그거 했어. 이동수!
살쪘어.
너무 좋은가 봐.
원정과 홈과 함께 이렇게 매표를 할 수 있습니다.
오늘 어려운 경기 될 걸로 예상합니다. 오늘 무승부만 돼도 감사한 경기가 될 것 같은데 이기면 제일 좋겠지만 나는 1대0 예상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?
한 1대0?
1대0 부산 승리?
네.
오늘 첫 홈 첫 승리? 그동안 승리가 없어가지고 조금 서운했겠네요.
그래서 서포터분들이 고사를 지내가지고.
아, 고사 지냈어요?
아, 진짜로?
아씨, 우리 고사 파워에 밀릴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네. 부산 화이팅!
안녕, 화이팅!
응원 열심히 하세요.
네.
재현이는?
1대0?
1대0으로 안양 승리?
오늘 몇 대 몇 될 것 같아?
3대 0이요.
어?
3대 0이요.
아, 3대 0. 누가 넣을 것 같아?
빵 먹고 싶어, 빵 먹고 싶어, 빵 먹고 마테우스? 빵 달레이? 마테우스 한 골 더.
마테우스 두 골, 또 달레이 한 골.
네. 달레이 한 골. 3대 0.
안양 화이팅!
안녕 화이팅!
더 크게!
안 돼요.
힘차게!
안녕 화이팅!
아, 이게 목이 좀 늘어나 있나? 목이 좀 늘어나 있지 않나?
그래, 나도 이거 조금 그래, 장난 나, 오, 그래가지고 나도 못 믿겠어.
목이 좀, 그치? 더 살쪄 보이지? 이게 목이 약간 좀 살쪄 보여.
이
아, 실망입니다, 디자인. 이 살쪄 보이는 디자인 좀, 아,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
팻핏이야, 팻핏, 팻핏.
살쪄 보이는 디자인 좀. 정말 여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오다 보면 이렇게 S46 원정석 출입구가 있습니다. 안양 좀 써놔. 머리 조심. 그래도 조심. 우리가 일바로 왔다. 2층입니다. 저희까지 저희가 또 왔고요.
일찍 와서 걸게도 얼었습니다. 작년에 우리가 부산에게 이긴 적이 없는데 올해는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 작년에는 좀 침울하게 원정버스 타고 돌아간 기억이 있는데 올해는 기분 좋게 밥 먹고 기분 좋게 내일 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화이팅!
오늘 늦어서 정말 모든 분께 죄송합니다. 오늘 이 채널 제 주인은 접니다.
안양 화이팅!
안양 화이팅!
야, 좋은데 왜 울어? 좋은데 왜 울어? 웃어야지. 야, 왜 울어?
소감이 어떻습니까?
아, 죽어도 좋아.
진짜 이게 무슨, 와, 진짜.
아, 이런 맛이 먼저 오지.
아, 배 너무 아파.
아, 오늘 진짜 이겼습니다. 진짜 목소리도 안 나오고 이겼어, 이겼어. 우리 선수들 다 고생했고 목소리가 안 나.
오늘 어땠어, 오늘?
너무 좋았어요.
마지막에 김다솔이 막았을 때 어땠어?
너무 좋았어요.
준우, 마지막에 김정현이 골 넣고 그랬을 때 어땠어?
응? 완전 좋았어.
김다솔이 막았을 때 어땠어? 막을 줄 알았어, 몰랐어?
막을 줄 알았지. 김다솔은 무조건 다 막아.
김다솔 다 막아? 오늘은 막을 줄 알았어, 몰랐어?
당연히 막을 줄 알았죠.
역시 오늘 믿음이 있네.
빨리 봐야겠어.
왜 눈물을 흘리시나요?
아, 너무 기뻐요. 김다솔.
갱년기 남성에게 나타나는.
지금 연기하는 거 아니에요?
누가 때렸냐? 누가 때렸어? 아까 부산 애들한테 맞고 있더라고요.
오늘 후반에 부산 애들한테 저 맞아가지고. <laughs> 근데 김다솔이 막았어, 마지막 것도.
아, 진짜 나아갑시다. 우리가 이겼습니다.
아, 이겼어.
야, 이걸 잡아낸다, 우리가 그래도. 이걸 잡아낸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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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얼마나 많이 남았을까? 진짜 빨리 올려야 돼. <laughs> 빨리 올려.
전화
쉽게 지지 않는 안양 winning mentality. 지금 봐봐, 어? 설레발이 아니라고. 이거는 모든 기운이 올해는 진짜 진짜다. 올해는 진짜다.
아니 아까 막 뭐 추갈못이니 뭐 누가 어쩌니 뭐.
아, 아니야. 아니에요. 그해 우리는 님이 옳았습니다. <laughs> 부산은 쉽지 않아요. 하지만 안양은 이겼다. 하지만 우리는 지지 않는 팀.
오늘 못 나오셔서 어떡해요.
아, 괜찮아요. 이겼잖아요.
아 진짜
아껴둔 거죠.
다음 경기에 또 연속골 위험.
목소리 뭐 괜찮으세요? <laughs> 저도.
그러니까
그냥 기분은 너무 좋죠. 예, 근데 이제 팀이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이게 저뿐만 아니라 팀 수비들이나 팀 전체적으로 지금 좋은 분위기나 흐름을 가고 있기 때문에 저 말고도 다른 선수들도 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지금 이제 팬들이 제일 기대하고 있는 지지더비 꼭 승리할 수 있게끔 준비 잘하겠습니다.
아 저희는 지대 더비가 아니라 저희는 매 경기 항상 기대하고 그러는데
예. 예. 예.
그 전반전에는 되게 3대 0 하고 분위기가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라커룸에서는 요즘 김다솔 선수의 라커룸 토크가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.
예. 아, 그래요?
근데 어떤 대화를 나누시고 요청을 하셨나요?
일단 3대 0일 때도 좀 불안했어요. 왜냐하면 그 부산의 한 팀이 지금 수비적인 것보다 공격적인 능력이 강한 팀이잖아요.
네. 네, 네.
그래서 저희가 하나 먹으면은 분명히 뒤집어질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, 그거에 대해서 전반전 끝나고 제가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.
네.
아니나 다를까 딱 하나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3대3 됐을 때 아 진짜 큰일 났다, 이거 잘하면 뒤집어지겠다 이럴 타이밍에 또 정현이가 또 하나 넣으면서 넣었을 때도 좀 불안했어요.
음.
뭔가 18분이라는 시간을 주어졌고 또 굉장히 공격력이 강한 팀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좀 집중해야 될 것 같다고 했는데 마지막에 본의 아니게 또 PK가 나가지고
사실 그 다시 보기 봤을 때도 아, 이거는 볼이랑 전혀 상관없는 움직임이어서 이건 파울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.
네. 네, 파울, 네. 라고. 네.
근데 저희는 굉장히 억까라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
네. 근데 저번에도 내가 창용이한테도 항상 선수들한테 이야기하는 게 심판이 불면 끝난 거라고.
음,
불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그 심판에 대해서 저희가 그거에 힘 빼지 말자.
음,
심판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된다.
음, 네,
항상 이야기를 했거든요. 심판이 이미 불었고 VAR을 할 거고. 근데 만약에 이제 좀 굉장히 편했어요, 마음.
음, 네,
PK를 줬을 때도 굉장히 마음이 편했어요. 그리고 오늘 경기 시작하기 전부터 PK가 하나 알 것 같은 생각이 계속 이런 불안감이 들었어요.
어, 약간 감이,
네, 생각을 하고 있었고 라마스가 차면은 여기로 찰 거고 페신이 차면 여기로 찰 거고 로페즈가 차면 여기로 찰 거다. 나는 거기로 뛸 거다. 라는 생각만 딱 가지고 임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좀 맞아 떨어졌죠.
어, 미리 예측, 공부를 하고 예측을 해서 준비를,
예, 분석 다 하고 분석가님이 다 보내줬어요. 계속 그 라마스가 많이 차잖아요. 작년에도 PK 골도 많이 넣고 계속 거의 전담해서 차니까 라마스가 차면은 확률적으로 더 그쪽으로 많이 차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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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
공부를 많이 했던 거죠.
그래서 약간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뒤돌아서 이렇게 막 뭔가 되뇌이시면서 그런 걸 봤거든요.
네.
근데 그때 뭔가 자신감이 조금 있으신 것 같은데,
네, 굉장히 편했어요. 그래서 차기 전에 창용이랑 정현이 불러가지고 형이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무조건 골대로 들어오라고, 리바운드, 세컨 리바운드 무조건 하라고 했는데 딱 맞고 돌아섰는데 아, 큰일 났다 했는데 정현이가 와 있는 거예요.
음, 네.
정현이가 땅에 대가리 박고 있더라고요.
아,
그래서 와, 됐다, 막았다. 근데 이제 맞고 코너킥이었잖아요. 애들이 막 흥분해 있을 때 집중해야 한다. 아직 안 끝났다고. 일단 이것까지 넘겨야 된다고. 네, 그리고 나서 경기 끝나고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 맞고 나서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빨리 집중하라고, 빨리 다시.
음,
경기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. 또 코너킥에서 먹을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.
네, 그죠.
그거에 좀 더 선수들한테 이야기했던 게 맞는 것 같아요.
너무 멋있었어요. 막, 울었거든요.
네. 저도 울었어요. 최쌤 안고, 최경 코치님 안고, 최킹 코치님한테 항상 감사하거든요.
어,
힘든 시기 때 안양으로 불러주셨고, 선생님 아니었으면은 이런 좋은 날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음,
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요. 최경 선생님한테, 그리고 감독님한테도, 코칭 스태프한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죠. 이제 좀 나이도 많고 부상도 2년 동안 큰 부상이 있었는데 선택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선택해 주셔서 사실 좀 시즌 시작하기 전에 부담 아닌 부담이 좀 있었거든요.
그니까요. 음, 음.
잘해야 된다는 그런. 근데 최쌤이 항상 편안하게 해주셔요. 편하게 해주셔요. 그게 경기장에 나올 수 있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.
너무 멋있어.
아니, 감사합니다.
팬들한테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항상 경기장에 이제 들어가면은 뒤에서 많은 팬들이 응원해 주시는데 굉장히 힘이 많이 돼요. 점점점 힘이 많이 되니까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앞으로 경기가 더 많을 텐데 저희 이 흐름 이어가려면 많은 팬들이 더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선수들은 다 보답해 드릴 테니까 좋은 경기력으로 마지막까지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다 같이 웃으면서 꼭 승격할 수 있게 선수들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승격하고 또 1부에서 같이 또 하셔야죠.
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김다솔 선수 최고.
이겼다!
쩐대는 울보.
이겼다! 아, 이런 극적인.
쩐대는쩐대는 무슨 쩐대는 울보. <laughs>
아니, 나 안산전에는 안 울었거든? 근데 오늘은
우리 쩐대 오열했대요.
안 울 수가 없는 경기였어.
사실 나도 울었으니까.
아, 진짜 이겼다! 아, 목소리가 안 나와.
울기는 했지만 그렇게 오열을 할 정도로 막 통곡의 눈물까지는 아니었는데.
아, 너무, 너무 기분 좋아서.
아, 진짜 기분 좋긴 해. 기분 좋지.
이겼다! 오늘 이긴 기념으로 다들 회식하러 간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겼다!